아 진짜 막 감동이 깊어가지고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제 거 보면서 우신 적은 없죠?
없을 겁니다.
그건 이제 계속 보니까.
전 있습니다.
아, 저 두부 안 먹었습니다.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드시는 게 많으세요?
아, 아, 네, 크림 묻어 있어가지고.
이건 또 또 안 드시나 봐요? 구독, 빵! <laughs> 좋아요. 밥 먹다가 다시 하게 되네요. 안녕하세요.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엄청 진지한 얘기를 막 하면서 밥을 먹고 있는데 마이크가 안 들어왔었다고 <laughs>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저희가 어떤 대화를 하셨는지 모를 거예요, 아마. 네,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냐면 내일부터 음식을 가리는 기도를 할 건데 음식을 왜 가리시냐고, 가리는 의미가 뭐냐 하셔서 나름의 정화의 시간도 시간이지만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는 내 마음에 뭔가 수련의 시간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제자들한테는. 내가 뭐 하나 참아야 되고 나랑 약속한 걸 또 지켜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거를 하면서 조금 성장을 해나가는 의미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관계로 오늘은 정말 열심히 먹을 생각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선한 영향력, 그건 사실 여기 들어왔습니다.
음.
음.
네,
아, 이거 켜놔서 다행이다.
네, 선견지명. 아, 제가 근데 진짜 어저께 알고리즘이란 게 있잖아요.
네네네.
거기에 이제 어떤 분의 선한 영향력 그 영상을 본 거예요.
음, 음, 음.
아, 진짜 막 감동이 깊어가지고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제 거 보면서 우신 적은 없죠?
없을 겁니다.
그건 이제 계속 보니까
전 있습니다.
이제 애기선녀가 간다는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
그걸 보면서 아, 이분들도 되게 위로받고 이렇게 공감되고
음, 음.
음.
진짜 아, 같이 응원해주고 막 이런 걸 생각하니까 진짜 너무 제가 너무 감동인 거예요.
아, 근데 좀 너무 아까워요. 왜 아깝냐면 대본이든 뭐든 아무것도 없잖아요. 본 게 없잖아요.
없죠. 네.
근데 그 리얼한 거를 우리만 느끼니까.
아, 근데 진실된 거는 누구나 다 알아주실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쌓여가면은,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러니까 선생님이나 이제 우리 신 선생님께서 이런 영향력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확 이렇게 와닿다 이런 느낌은 사실 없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거를 이렇게 계속 찍어 나가니까 그런 갑자기 북받쳐 올라가지고 그런.
<laughs> 되게 건강해지는 맛이에요. 인스턴트 그런 느낌만 맨날 먹다가 건강해지는 맛이에요. 음, 저 쌍문동에서 처음으로 누가 저를 알아봐 주셨어요. 물건을 사러 갔는데 그분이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니세요? 그래서 제가 또 꼴이 또 말이 아니었거든요. <laughs> 근데 알아봐 주시니까 너무 좋고 기분 좋아서, 근데 부끄러워가지고 아, 네 맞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러고 왔거든요.
아, 계산하시는 분이었어요?
<laughs> 네.
아.
음.
그래서 선한 영향력 이거는 진짜 꼭 나갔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러니까 저 감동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게 표고버섯이랑 닭이 같이 돼 있는 건가 보다. 음, 진짜 맛있다.
뭐가 있는 건가요?
버섯이에요, 버섯.
음, 아, 저 두부 안 먹었어요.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드시는 게 많으세요? 아, 음식 가리는 기도하세요? 응. 저도 두부 원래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음식 가릴 때는 먹을. 근데 이게 기준이 참 그런 게, 콩은 왜 먹나요? 고긴 왜 안 되나요? 뭐 그럴 때가 있어요.
네.
물어보거든요, 사람들이.
음.
근데 그 기준은 제자들마다 모시고 있는 신령님들도 성격이 다르잖아요. 다 법, 그만의 법들이 또 다를 수 있는 거예요.
음.
그게 뭐 정해진 거는 없어요. 유일하게 우유만 먹어요. 초코 우유만. 애기씨가 그것만 좋아하니까 그것만 허락됐어요, 저한테.
음. 음. 음.
선생님 평소에 못 드시는 음식도 있나요?
그 막 생건데 내장, 생 내장 같은 거 있잖아요. 막 그런 건 못 먹어.
간, 간이요?
응, 생 거, 생 거.
아,
요즘 그 표현 있잖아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거. 딱 그거요.
음.
음. 나름 수련의 시간인 거죠? 두부도 안 먹고 그냥 연어도 안 드시고 하는 게, 피디님도 정화의 시간을 많이 가져서 그렇게 아이디어가 좋으신 거죠?
네. 아.
좋은 생각이죠.
같이 일하는 동료들 덕분에 잘 된 것 같아요.
네.
진짜 저는 아무것도 잘 안 하거든요.
네.
<laughs> 근데 뭐 선생님 덕분도 있지만 이제 같이 일하는 사람들 때문에 진짜 잘 되는 걸 느껴서 잔소리 안 하고
음.
네?
잔소리를 안 하고
그 직원들한테 하는 얘기 같습니다.
전 잔소리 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음.
음.
이거 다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기도하고 계시니까 드실 수 있는 거 드셔야죠. 시연님 안 드세요.
아, 예. 이거 저희 덕분 아, 아,
아, 예.
이건 또 또 안 드시나 봐요.
아, 또 안 드세요, 이것도?
이런 크림 이런 건 또 안 드시, 크림 샤워 이런 건 또 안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크림 묻어 있어가지고. <laughs>
남자들 중에 몸이 좋고 이걸 떠나서 그냥 옷을 입으시면 태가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피디님한테는 칭찬을 해주고 싶지가 않은 게, 어, 피디님 그거 괜찮아요? 그러면 어, 네, 맞아요. 그런 소리 좀 많이 들었어요. 이런 식으로만 대답을 하시니까 칭찬을 해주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저번에 이렇게 딱 해가지고 코트랑 딱 슬랙스랑 딱 멋있게 하고 오셨길래 어, 너무 핏이 너무 좋다고, 핏이 너무 좋은 몸이에요 그랬더니 평상시에 그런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다 그러길래 일절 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그다음부터는 얘기를 안 했어요.
좀 마, 많이 들어서.
날마다 더 대담해집니다.
<laughs> 이리 와, 이거 나가면 안 되는데. 야, 머리가 좀
아니 근데 사람은, 사람은 그게 있어야 돼요. 내가 제일 잘났다고 하고 살아야지. 제가 예전에는 겉만 멀쩡하고 일반적이었지 속에서는 막 곪고 썩어 있는데 그 문제를 친구들도 아무도 모르니까 그 혼자서 막 이러니까 남들이 아무리 괜찮다 괜찮다 해줘도 집에 돌아오면 거울만 봐도 내 그냥 내가 싫은 거예요 그냥.
음.
그래서 저도 저를 되게 아프게 내 자신한테 미안할 정도로 행동도 하고 내 자신을 아껴주질 않았거든요.
음.
그때는 너무 괴로웠어요. 그거는 어떤 걸 얘기하고 싶냐면 주변 사람들이 다 괜찮다고 해도 내가 내 자신이 싫으면 온 세상이 다 싫어요.
음.
근데 남들이 너 늙었어, 너 나이 들어 보여, 너 뭐해 이래도 내가 내 만족으로 살면 세상이 또 예뻐 보이고 좋아 보인단 말이에요.
음.
자꾸 저는 최면을 걸었어요. 저는 제가 너무 못났다고 생각하고 나 같은 애가 왜 살아야지 이 생각을 너무 많이 하고 사니까 요즘은 아니야, 나 제일 잘해. 나 제일 잘할 수 있어.
음.
난 할 수 있어.
음.
나는 잘하는 건 많이 없어도 진짜 열심히 해. 나는 정말 진심을 다해서 해.
음.
이런 그냥 최면을 거는 것 같아요.
그, 그게 선생님께서 여태까지 쭉 말씀해줬던 어떤 중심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 선생님 영상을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보신 분들은 이게 일맥상통하다는 부분을 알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중심. 그러니까 내가 바로 서야 남도 챙길 수 있고 그다음에 세상도 다르게 보이고 이거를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쵸. 응. 맞아요. 네.
음.
아, 전 된장국도 안 먹었습니다.
여기에 그럼 왜 오신 거예요? 단순 저를 위해서?
아, 선생님을 위해서.
근데 제가 뭐 좋아하는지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한식은 좋아하시지 않을까.
저는 어 그래요.
처음에 원래 우동집 있었어요.
저는 양식 면 진짜 좋아해요.
면을.
헐.
저는 심지어 그 우동 면사리만 팔거든요. 냉동식품으로. 그거랑 이 갓소 이 장국 있어요. 그거 해가지고 집에서 우동 그냥 라면, 밤에 라면들 드시잖아요. 저는 라면 대신 그런 거 먹어요. 이거 물 부으세요, 물. 누룽지 안 드세요?
아, 누룽지 좋아합니다.
아, 종잡을 수 없는 입맛이시네. 아, 저도 근데 특이했을 때 있었어요. 친구들이 이해를 못했을 때가 라면을 어렸을 때는 덜 익은 걸 좋아했어요.
음,
그래서 물 붓고 일 분도 안 돼서 그냥 바로 먹는 거야.
음,
딱딱한 거, 우두둑 우두둑 하는 거.
음,
그거 좋아하시는 분 계세요?
네.
밀가루 맛 나는 거? 어릴 때는 그게 좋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푹 익은 거. 그리고 우유를 좋아해서 밥 먹고 우유 먹고 밥이랑 우유 국처럼 같이 먹고 이랬던 학생이 저였어요.
음,
물을 일절 안 먹어요. 우유만 먹어요. 밥에 말아 먹고 뭐하고 이렇게.
음,
근데 지금은 하라 그래도 못 하겠어요. 그때만 그랬어요, 좀.
음,
제가 여러분들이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이 애기씨 목소리를 제가 억지로 낸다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신기한 얘기를 하나 해드리면 제가 자잖아요.
음,
가끔 자면서 점 볼 때 있거든요.
어,
진짜 그 애기씨 목소리로 잠을 안, 나는 자요. 나는 자는데 애기씨는 깨어 있어가지고 계속 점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어나면 몰랐어요, 처음에는. 목이 막 맛이 가 있는 거예요, 일어났는데. 그래서 뭐지? 이거 자고 일어났는데 왜 이러지? 그러니까 가족들하고 저번에 같이 기도 가서 다 같이 자는데 제가 막 점을 보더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알았어요. 그래서, 그래서 목이 나을 일이 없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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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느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응. 응.
그러니까 일부러 막 하나하나 이렇게 막 대응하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그냥 시간이 증명해 줄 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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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어린 마음에 처음엔 억울하고 속이 상했어요.
음, 음,
나는 진심을 다해서 하는데 왜 나한테 이렇게 칼날을 향해서 이렇게 할까? 이게 속이 상했는데 요즘은 그걸 진심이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나를 보면서 좋은 마음, 선한 뭐 마음을 받아서 좋은 데 하나 쓰실 수 있으니까 이득인 거고, 다친 마음으로 보면은 안 들릴 때도 있고 안 보일 때도 많아요.
음, 음,
그리고 한번 안 좋게 생각을 하면 그 사람이 아무리 진심을 대해도 안 좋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그런 사람들을 막 애를 쓰고 싶진 않아요.
음, 음,
그냥 그거를 다친 마음으로 보고 싶지 않다 그러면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없으니 딱 거기까지인 거고, 그냥 저는 그래도 이렇든 저렇든 그냥 제 할 일 그냥, 그냥 꾸준히 하고 가면 되지 않나 생각을 해요.
음. 맞아요.
아이스크림 먹을까요? 아이스크림도 안 드세요?
뭐, 뭐 좋아하세요, 선생님? 아, 저 아이스크림 좋아합니다.
좋아하세요?
네.
아니, 하도 까탈스러우셔가지고 이제 물어보게 되네요. <laughs> 제가 용돈을 받고 사니까 돈을 안 아껴요.
네네.
아, 안 아껴요. 근데 아껴요. 아빠랑 서로 누가 커피 사냐, 누가 먹을 거 사냐 이걸로 투닥투닥 하거든요. 오늘은 제가 아이스크림 사드릴게요.
아, 제가 사드릴게요.
그러면 다른 걸 먹을까요? <laughs>
배, 베라 갈까요, 선생님?
좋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조금 시간이 좀 핍박해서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
가는 데 꽤 걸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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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내려가야 돼가지고.